삼 번. 점 A, 점 B, 점 C, 점 D를 꼭지점하는 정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다. 네, E 일, 영을 지나고 X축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할 때, 이때 선분 에이디와 선분 씨디와 만난 점을 피큐로 하자. 이때 오각형과 삼각형 넓이의 차를 S 세타라고 할 때 S prime 삼분의 파이를 찾아라. 결국 그냥 넓이의 차를 찾아라. 맞지? 어, 그 넓이의 차를 뭘로 표현해라? 세타로 표현해가지고 미분해서 삼분의 파이 집어넣어라.
음.
됐나?
음.
자, 보세요. 지금 여기서 원하는 게 뭐고? 오각형 보이나? 오각형.
음.
에서 뭘 빼라? 삼각형을 뺏는 걸 찾는 문제야.
오각형에서 삼각형 빼라고요?
어.
음.
다시 뭐라고? 오각형에서, 오각형 맞지 이거?
네.
그래서 삼각형을 빼라는 문제는 이 지금 정사각형 넓이 얼마고?
정답 넓이 십육.
십육이지?
응.
십육에서 삼각형 큐디피를 두 개 빼면 됩니다. 맞나? 맞죠? 맞지?
음.
어. 요 넓이를 뭐라 하겠다? S 세타라고 하겠다. 그러면 뭐만 찾으면 되노? 여기서 삼각형 큐디피만 찾으면 되겠지?
오, 색깔 예쁘다.
큐디피. 맞죠? 맞죠?
어.
한 개 오백 원짜리.
어, 비싸네.
음.
저도 더 이상해, 초록색.
아, 초록색, 초록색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네.
넓이는 네, 찍고
지금 찍고 있어요?
오, 예쁘네.
있죠? 어, 예쁘죠, 예쁘죠?
어.
음. 한 개 오백 원.
어.
근데 보라색도 써주지.
너무 비싸다.
보라색 있던데.
어?
보라색도 꽂아주지.
그거는 오백 원 아니다. 다른 분필이다. 자, 여기 삼각형 넓이를 구할 거야, 지금.
어.
자, 갑니다. 가자, 가자. 여기를 얼마고?
일, 일.
여기. 아니.
이 플러스 삼. 아, 그거? 아, 탄젠트 세타.
오케이, 탄젠트 세타. 됐나?
네.
그 다음. 빨간색 길이 얼마고?
이,
이. 이것도 세타.
음,
되냐?
네.
그럼 이런 길이는 얼마입니까? 탄젠트니까 거꾸로 가네.
음.
코탄젠트 이 코탄젠트 세타가 되겠지.
탄젠트 세타.
이거 얼마라고?
일,
일. 이거 얼마라고?
이,
이라고. 오케이, 다 했다. 삼각형 큐디피 넓이는 <clears throat> 이분의 일. 뭐 밑변 길이 얼마?
이 코탄젠트 세타.
이 코탄젠트 세타 더하기 일. 높이는 이 더하기 탄젠트 세타.
이 탄젠트 세타.
됐죠?
네.
따라서 S 세타라는 놈은 십육에서 요거 두 배 한번 빼는 거지.
음. 저 없어요.
빼기 뭐고? 뭐, 어, 뭐, 이 없애고 맞지?
어, 어.
어, 이 코탄젠트 세타 더하기 일과 이 탄젠트 세타를 곱하면 된다.
탄젠트 세타. 네.
됐나?
음.
응. 요거 곱하면 십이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마이너스 사 코탄젠트 세타 이렇게 됩니다. 탄젠트랑 코탄젠트 역수니까 곱하면 일 될까 얘가 정리하면 이렇게 된다. <clears throat> 근데 이걸 마음대로 이제 미분하면 되지. 십이, 십이, 이제 십이라는 탄젠트 미분하면 뭐고?
시컨트 제곱.
오케이, 마이너스 시컨트 제곱 세타. 코탄젠트 미분하면
코시컨트.
플러스 코탄젠트 세타 씨에스씨 세타 이렇게 되겠지, 맞지?
코시. 코시컨트. 네.
이해하셨습니다.
이게 끝인가요?
아니, 삼분의 파이니까 얼마, 얼마나 남아 이거? 삼분의 파이 되면 된다.
음.